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우엉 반찬입니다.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좋은 김치맛 나는 우엉무침입니다. 맛있게 해볼게요. 마트에서 우엉 두 대 사백 그램 사왔습니다. 먼저 흙 묻은 우엉을 씻어서 칼등으로 쓱쓱 밀어도 좋고 아니면 감자칼로 얇게 껍질을 벗겨도 됩니다. 써는 거는 원하는 모양으로 하시면 됩니다. 어서 썰어도 되고 좀 길게 해서 썰어도 좋습니다. 너무 두껍지 않을 정도로만 썰어주시면 됩니다. 우엉은 잠깐만 있어도 갈변이 잘 됩니다. 썰고 있는 동안에도 색깔이 변하니까 물에 담가뒀다가 두 번 헹구고 살짝 쪄줄 겁니다. 끓고 있는 물에 찜기 올리고 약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찌면 적당합니다. 찌는 시간은 우엉 양이나 두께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고요. 아삭한 식감, 부드러운 식감 각 가정마다 원하는 만큼 시간 조절 조금만 하시면 됩니다. 덜어내서 식혀줍니다. 양념으로 대파 한 대, 홍고추 한 개 송송 썰어줍니다. 홍고추 한 개는 반으로 갈라서 씨는 조금 털었습니다. 마늘 한 큰술, 멸치액젓 두 큰술, 매실액 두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 반 넣고 좀 힘있게 바락바락 주물러줍니다. 고춧가루는 무치면서 보고 원하시는 만큼 조금 추가하시면 되고요. 먹어보니까 간이 조금 약해서 감칠맛 올려주는 참치액 한 큰술 추가합니다. 통깨도 좀 넣어주고요. 우엉무침 먹어보니까 맛있습니다. 사각사각 식감도 좋고 감칠맛 나는 우엉무침입니다. 맛있게 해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